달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방초수 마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상구
치지 마세요. 크게 치지 마세요.
절개를 피지 않는 단풍도 어떤
제헐시고.
가을이 가고
좋다.
겨울이 돌아오면 망고한 천찬바람
헐시고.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보면 솔배 솔배 집에 거니 누가 백발을 것이로구나. 그저 세월은 한없이 흘러가고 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제헐시고.
너와 세상 번님네들 내 한 말 들어보소.
하헐시고.
인생이 모두가 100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한 40도 못 살 인생. 아차 한번 늙어지면 금방산천을 비로구나.
제하.
사후에 만반.
진수는 어려 생년은 주먹도 못하느니라.
얼씨구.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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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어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좋아.
어디 개수나무 끄끄거리에다 대랑 매달아두라고.
어?
꼭두식 하는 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차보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손님들 서로 모아 앉아서 잔 먹고 그만 먹게 하면서 걸렁거리고 놀아보세.
하, 얼씨구. 예, 훨씬 좋아졌는데 딱 한 군데. 꼭 투시하는 놈과 이게 효과가 있으려면 다섯, 여섯 이렇게만 해도 효과가 있으려면 꼭 투시 요놈을 안 짚어야 된다 이 말이야. 꼭 투시 하는 놈과 이러면 뭔 효과가 있냐고. 꼭 투시 하는 놈과 이래야 효과가 있다 이 말이야. 근데 처음에는 잘 가다가 뒤로 가면서 점점 요놈 매듭을 만들기 시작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매듭을 겁나게 만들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마디를 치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셋씩 묶어서 딱딱 끊어서 가려고 그래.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수를 세는 것부터가 여섯 이렇게 안 세고 여섯 이렇게 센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그건 서양 음악식이야. 우리 음악은 그렇게 마디마디 끊어버리면 안 돼. 그냥 한 장단 또는 몇 장단에 걸쳐서 한 번 딱 끊어줘야 돼. 꼭 투시 걷는 놈과 내가 무엇을 해야 되려고 맘먹으면 그 앞을 더 없애버려야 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와 목 못하는 놈, 이래야 효과가 있다고. 형제와 목 못하는 놈, 이러면 효과가 없어요. 아, 내가 여기를 들어가야 돼. 그러면 그 앞에를 아예 안 내버려. 형제와 목 못하는 놈, 이러면 조금만 크게 쳐도 탁 효과가 난다. 방금은 엄청 잘하셨거든요. 이제 그대로 연습하세요.
네.
예.
그러니까 둘, 둘, 셋, 둘, 하나. 에이.
네.
시작만 한번 해보실까요?
한 번 더 해봐요.
아니, 또 있어요.
시간이
어이.
자진모로 해야 돼.
다시.
다시.
응. 어이.
이산 저산.
그렇지요. 근데 이제 내리는 이산 저산 내놓고 이러면 안 돼. 이산 저산 그러면 이산 저산 이 속도요.
아, 그 또 그렇게 하는구나. 큰일 났네. 내가 하지를 말아야 되겠다. 기억 좀 잘해가지고 이산 저산.
그렇지. 그러니까 느리게 내려면 이산 저산 이래야 돼.
이렇게 해야 된대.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고 하면 되냐면 이사가 한 방, 안이 한 방, 이사안 이렇게 나눠서 해버려. 그러면 박이 안 빨라져. 이산 저산 이러니까 빨라져 버려. 이산 저산.
선생님, 이산 저산 이렇게 하는 소리죠?
그러면 딱 이렇게 되지.
예.
이산.
그건 내가 자꾸 습관이 돼가지고.
네. 이산 저산 혼자 할 때야 이산 저산 해놓고 붙이기 이렇게 딱 들어놓고 분명 이렇게 느리게 해도 고수가 딱 따라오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근데 여러 사람이 할 때는 이걸 조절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약속이 딱 돼야지. 그러니까 이사안 저사안 이렇게 세버리시라. 그럼 네 박이 딱 쉬어지죠.
아예 그냥 안을 집어넣어야겠다.
이산 저사안.
예. 아예 안을 집어넣읍시다 우리.
네. 이산 저산 이걸 이사안 저사안 이렇게.
다음 주에 또 잊어먹으니까. <laughs> 그럼요.
그러면.